삼월 이십이일 오늘 만나 성경 말씀은 레위기 십삼 장 사십삼 절에서 사십구 절 말씀입니다. 제사장은 그를 진찰할지니 그 대머리에나 이마 대머리에 돋은 색점이 희고 불그스름하여 피부에 발생한 나병과 같으면
이는 나병 환자라 부정하니 제사장이 그를 확실히 부정하다고 할 것은 그 환부가 그 머리에 있음이니라.
나병 환자는 옷을 찢고 머리를 풀며 윗입술을 가리고 외치기를 부정하다 부정하다 할 것이요.
병 있는 날 동안은 늘 부정할 것이라. 그가 부정한즉 혼자 살되 진영 밖에서 살지니라.
만일 의복에 나병 색점이 발생하여 털 옷에나 베 옷에나
베나 털의 날에나 씨에나 혹 가죽에나 가죽으로 만든 모든 것에 있으되
그 의복에나 가죽에나 그 날에나 씨에나 가죽으로 만든 모든 것에 병색이 푸르거나 붉으면 이는 나병의 색점이라 제사장에게 보일 것이요. 아멘.
오늘 만나로 만나주시는 하나님을 기대합니다. 오늘 본문이 속한 레위기 십삼 장은 나병이라고 지칭된 전염성 피부병에 관한 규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나병으로 번역된 히브리어 짜라아트는 단순히 피부 질환의 일종인 나병을 의미할 뿐만 아니라 다양한 악성 증식 현상을 표현하는 단어입니다. 본문 후반부에서 나오는 의복에 생긴 곰팡이에 대해서도 짜라아트라고 지칭하고 있고 우리말로는 나병으로 번역되고 있죠. 이렇듯 짜라아트는 피부나 의복, 심지어 가죽으로 지어진 당시의 집에 이르기까지 여러 물체의 표면에 나타날 수 있는 곰팡이균과 관련된 용어입니다. 그렇다면 이 짜라아트에 대한 규례를 정하고 있는 오늘 레위기 본문을 통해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알리고자 하는 하나님의 마음은 무엇이었을까요? 본문에서 정하고 있는 규례의 내용 자체도 중요하겠지만 가만히 생각해보면 구체적인 규례의 절차나 내용들은 제사장에게는 중요할 것이지만 일반 백성들에게는 이 규례로 인해 미치는 삶의 영향과 이 규례가 주는 메시지가 훨씬 더 중요했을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짜라아트, 피부를 좀먹고 의복을 상하게 하며 우리를 부정하게 만드는 악성 증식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부지불식간에 우리 몸과 삶의 환경과 일상의 공간 속에 퍼진 죄의 문제이지 않을까요? 본문에 나타나는 짜라아트에 대한 처리 방식은 머리에 생긴 악성 피부병을 가진 사람이나 나병 환자나 의복이나 가죽 물품에 곰팡이가 생긴 경우 사람은 진영 밖으로 격리되고 사물은 불살라 없애거나 해당 부분을 도려내야 합니다.
이것은 악성 증식과 같은 죄로 물든 삶의 비참함과 단절을 나타냅니다. 짜라아트로 부정하게 된 사람은 공동체로부터 분리시켜야 하고 제사에 참여할 수 없으니 하나님과도 단절됨을 경험합니다. 옷을 찢고 머리를 풀어 헤친 후 스스로 입을 가리고 부정하다 부정하다 외치는 모습은 죄로 얼룩진 삶의 모습이 얼마나 비참하고 절망적인가를 공감각적으로 보여주는 이미지입니다. 다른 한편으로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자신들의 삶에서 발견된 짜라아트를 얼마나 단호하고 철저하게 처리해야 하는지를 알려주는 말씀이라고 새길 수도 있겠습니다. 그럼에도 이렇게 짜라아트에 대한 단호하고 엄격한 하나님의 명령과 더불어 레위기 전반에 흐르는 대비되는 하나님의 마음은 긍휼과 자비입니다. 피부나 의복에 생긴 짜라아트를 즉각적인 판단으로 결정하지 않고 세밀하게 기간을 두고 살피는 제사장의 모습에서, 또 다른 정결규례들에서 부정함의 기한을 저녁까지로 정함으로 그 기한이 지나면 정한 일상을 다시 시작할 수 있는 길이 열려져 있음에서, 나병이 나으면 다시 공동체 안으로 돌아올 수 있도록 규정하고 있다는 점에서, 그리고 제사를 통한 속죄의 길을 마련하여 열어두셨다는 점에서 당신의 백성들을 향한 하나님의 인자, 헤세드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우리의 짜라아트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헤세드는 우리를 계속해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게 합니다. 부정함에 머물다가 그곳에서 맞춰지는 삶이 아니라 다시 새롭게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삶을 시작할 수 있게 합니다. 짜라아트에서 회복되면 다시 공동체 안에 머물게 되고 제사에 참여하게 됩니다. 저녁이 지나 새날을 맞으면 부정함에서 회복되어 다시 시작할 수 있습니다. 또 속죄제를 통해 적극적이고 직접적으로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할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짜라아트에 대한 규례는 우리를 배제하고 격리하기 위한 처벌의 법이 아닙니다. 연약하고 실수하는 우리에게 다시금 기회를 주시는 은혜의 법입니다. 새롭게 주어진 오늘 하나님의 헤세드를 힘입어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 듣고자 하시는 고백, 이루고자 하시는 일, 베풀고자 하시는 사랑이 심기고 열매 맺는 하루 되시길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짜라아트보다 더 깊고 크신 하나님의 헤세드를 바라봅니다. 죄의 증식의 속도와 비교할 수 없는 당신의 속죄의 즉각성을 의지합니다. 여전히 실수하고 넘어지는 우리이지만 다시 구별된 삶을 시작할 수 있도록 은혜를 주심에 감사합니다. 순종과 경외함으로 생명과 구원, 자유와 기쁨을 누리는 오늘이 되게 하옵소서.
우리 가운데 헤세드의 인격으로 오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제 두 가지 기도 제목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은밀하게 퍼져 있는 내 삶의 짜라아트와 의식주의 짜라아트를 분별하고 단호하게 처리하게 하옵소서. 그리고 다시금 하나님을 향해 살아가게 하옵소서. 두 번째로 부의 척도가 인생의 척도가 되고 경제적 척도가 가치 판단의 척도가 되어버린 지금 이 배금주의의 짜라아트를 배격하고 인간성과 윤리가 회복되는 이 나라가 되게 하옵소서. 이 제목으로 기도하신 후에 개인 기도 하시겠습니다.